여호와는 나의 목자시.
목자 다 <laughs> 목자 다 하겠다, 시작아.
니, 니가 필요해, 니. 자, 으,
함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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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리, 리.
부족함 이. 리.
맞아, 그거 줘, 그거 줘. 나의 목자시니 내 부족함이 없으리 오로다. 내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우와. <laughs> 목자가 뭐야, 목자?
목자 예수님.
어, 무슨 뜻이지, 근데 목자?
목자 몰라?
<laughs> 양.
음. 아, 양을 키운다는 말이죠.
어, 맞아. 양을 키우는 사람, 양을 기르는 사람이 목자야.
근데 나도 양.
양이야, 양, 그지? 아, 우리가 붙여볼까? 네.
네.
자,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게 이십삼 편 말씀.
아멘.